지금 제주 인권 평화 인권 헌장의 문제점은요, 상대적인 인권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인 소수자에 굉장히 집중된 그런 개념이 굉장히 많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그 사회적인 소수자가 하나님이 주신 질서가 있잖아요. 남녀의 질서가 있고 가정의 질서가 있고 우리 국가의 어떤 바운더리가 있고 그 바운더리를 다 은근슬쩍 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도덕적 상대주의를 기반으로 해서 지금 제주인권헌장은 도덕의 가치를 붕괴를 시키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화적인 상대주의, 다원주의, 뭐 외국인 노동자 막 다 뭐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뭡니까? 전통의 질서를 붕괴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외국인들 체류 자격과 상관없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걸 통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국가의 주권이 침해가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성적 지향, 젠더 정체성 이런 걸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성별의 질서, 가정의 질서, 하나님께서 주신 창세기 1장 27절, 28절, 그렇죠? 남녀의 질서를 주셨어요. 그리고 가정의 질서를 주셨어요. 그런 것들을 다 깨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지금 바로 제주평화인권헌장의 기본 이제 그 배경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형태로든 지금 우리는 끝까지 지금 싸워나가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지금 차별금지법이든 뭐든 우리는 그냥 싸워야 되는 이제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 군사로 세워주신 겁니다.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언제 예수님이 오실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지금 이제 크리스찬이라고 하면 어떤 존재여야 되냐면 순교를 각오한, 그러니까 진짜 거룩한, 진짜 세상하고 전혀 물들지 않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만 완전히 믿는 순수한 정말 하나님의 신부로서 그냥 정말 순교를 각오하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진짜 이제는 크리스찬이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양다리 있을 수 없습니다. 뭐 신부, 뭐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고 그럼 그건 파혼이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 네, 근데 우리는 세상도 좋고 하나님도 좋아요. 그런 삶을 너무 많이 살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순수한 신부로서 그냥 목숨 걸고 우리는 싸워 나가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러셨어요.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기었노라 과거형으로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끝을 다 알고 다 구상을 하셨어요. 그런 흐름 속에서 이런 것들이 아주 가속화될 거를 이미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고, 우리는 이제 그것을 느지막하게 알고 지금만 어떻게 하나 하고 두려움에 떨어서 싸우고 있지만 이미 이긴 싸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기다가 우리가 싸우다가 우리 죽으면 그냥 천국 일찍 가는 거고, <laughs> 아니면 끝까지 하나님이 싸우라고 하면은 그냥 끝까지 버티는 거고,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지, 아, 패배자 패배자의 삶은 그들이 좋아하는 거죠. 악한 영들이 좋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끝까지 싸우는 거예요. 뭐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 싸우시는 영적 전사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